부산항과 낭만적인 재즈가 만났습니다. 영도의 풍경과 역사를 품은 공간에서 아름다운 공연이 펼쳐지는데요. 올해 첫 시작을 알린 부산재즈포트 현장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푸른 바다 위로 수많은 선박이 머무는 곳, 이곳이 오늘 우리가 찾아온 곳인데요.
좋다. 바다랑 항구랑 저 멀리 도시까지. 이게 진짜 부산다운 모습이겠죠. 오늘 여기에서 아주 특별한 공연이 열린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어떤 공연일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같이 출발해 보실까요?
서둘러 발걸음을 옮긴 곳은 영도의 한 복합문화 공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찾아온 공연, 부산 재즈포트는 멋스러운 이곳에서 11월 토요일마다 펼쳐질 예정인데요.
오, 와, 분위기 엄청 좋다. 층고가 되게 높네. 여기가 100년 된 창고를 개조해서 만든 복합문화공간이라고 하는데요. 이 옛것의 멋스러움과 그리고 현대적이고 모던한 인테리어가 이렇게 조화롭게 좀 버무려져서 너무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헉, 제가 이런 데를 다 와봐요, 진짜.
무려 약 3,600제곱미터에 달하는 넓은 공간. 옛 창고의 모습을 간직한 이곳은 이제 부산의 새로운 핫플이 되었는데요. 한 동은 레스토랑으로 또 다른 한 동에선 다양한 문화 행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뭐 대표님, 어떻게 이렇게 멋스러운 공간을 만들게 되셨어요?
있는 그대로 보존을 한 거고 또 가장 이제 옛날 것을 살리는 데 중점을 두고 만들었고 이걸 보존하고 싶어서 이 공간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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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옛 모습을 좀 오래 지키고 싶은 마음에서 시작된 공간인데 또 다양한 전시 같은 것들도 한다고 들었거든요. 어떤 전시들이 있어요?
지금 현재로 판화 전시를 하고 있고 내년에는 비엔날레 전시도 저희들 집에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2024년에 부산의 유니크 베뉴로 선정된 이곳. 여기서 유니크 베뉴란 독특한 공간을 뜻하는 합성어인데요. 지역 특색을 잘 반영하면서 다양한 행사를 개최할 수 있는 곳들로 선정된다고 합니다. 와, 정말 멋지네요.
이 공간도 오래된 창고를 개조해서 만든 공간인데요. 기존에 우리가 봤던 갤러리랑은 다르게 좀 거친 느낌이 살아있는 공간이에요. 근데 오늘 전시하고 있는 그림들이 판화의 양각이나 음각들, 그런 입체적인 것들이랑 오히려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부담 없이 작품들을 좀 볼 수 있어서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회화, 설치 영상 등 다양한 형식의 작품을 통해 폭우와 판화의 경계성을 조명한 전시. 이 멋진 작품들은 11월 중순까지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와, 여기는 진짜 어디 한 군데 안 예쁜 공간이 없어요. 사진 찍을 공간이 되게 되게 많고, 그리고 지금 되게 분위기 좋은 음악 소리도 막 들려오고 있거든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진지한 모습으로 악기를 조율하며 공연을 준비하는 사람들. 이들이 바로 오늘 멋진 재즈 공연을 선보일 효정리 밴드입니다.
브레이크 주고 기타를 하고.
안녕하세요.
네.
아, 지금 한참 연습 중이시구나.
네, 안녕하세요.
오늘 밤 이 영도를 재즈로 물들여줄 팀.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희는 이효정 밴드고요. <laughs> 저는 보컬리스트 이효정, 그리고 여기는 피아니스트 김대규, 그리고 드럼의 알라인 사마다씨입니다.
네. 또 영도 이 마을에서 또 재즈 공연을 하게 되셨어요.
네.
부산재즈포트 무대에선 소감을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
여기에서 재즈를 연주를 첫 팀으로 하게 되다 보니까 조금 어떤 느낌이냐면 굉장히 짙은 낭만 위에 새로운 좀 바람을 불어넣는 네, 그런 조금 느낌이 있어서 저희도 굉장히 설렙니다, 오늘.
네.
네.
말씀이 너무 멋있으세요.
<laughs> 네.
아니, 우리가 이제 또 이제 재즈 공연을 좀 봐야 되는데 이 공연을 좀 어떤 포인트로 관람을 하면 좋을까요?
네. 네네네. 그냥 재즈는 사실 감상하는 음악이라기보다는 함께 즐기고 느끼는 음악이거든요. 그래서 아는 노래 나오시면 같이 몸도 좀 흔들어 주시고 뭐 허밍도 같이 해주시고 그러면서 아주 편안하게 리액션도 해주시고 그렇게 즐겨주시는 게 오늘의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도 한번 재즈에 한번 녹아볼까 봐요.
<laughs> 네.
<laughs> 공연 잘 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서서히 부산항에도 어둠이 찾아오고 공연 시각이 다가오자 관람객들도 하나둘 자리를 채웠습니다.
자, 오늘 공연 그러면 어떤 점이 좀 기대되세요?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다는 거, 이렇게 그게 또 좋고 같이 또 음식을 함께 하면서 볼 수 있다는 게 좀 자유로우면서 또 재즈도 즐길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전반적인 컨텐츠도 너무 좋았고 제가 좋아하는 이제 다양한 그 이제 음악이 있어서 그걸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와서 보니까 여기 분위기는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아, 오다 가다 영도를 전 좀 이런 분위기를 좋아해서 자주 오곤 하는데 오늘은 오히려 또 비가 와서 더 운치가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야, 이렇게 아름다운 밤에 이렇게 아름다운 음악이 있는데 맛있는 음식이 빠질 수가 없잖아요. 제 테이블에도 아주 멋진 음식들이 한상 차려졌습니다. <gasps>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겠다. 나 오늘 생일이야.
정갈하면서도 풍성하게 차려진 한상, 에피타이저부터 메인 메뉴까지 재즈의 선율과 함께 즐길 맛있는 요리들이 준비되었습니다. 풍부한 경력의 셰프가 만들어 그 맛도 더 특별한데요.
문어를 살짝 구워가지고 이렇게 채소랑 같이 먹는가 봐요. 너무 맛있어. 와, 문어가 엄청 부드럽게 쫄깃쫄깃하다. 어떻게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이렇게 구웠지? 너무 맛있다. 산뜻하다.
아직 감탄하기엔 이릅니다. 와, 이 양고기 스테이크도 정말 맛있겠네요.
부드러워. 와, 냄새 하나도 안 나요, 양고기에. 아주 양고기가 입에서 녹는다, 녹아 노래랑 같이. 아.
가을이기 때문에 고엽 Autumn Leaves라는 곡 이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e falling leaves drifted by the window. The autumn leaves are red and gold. I see your lips, the summer kisses, the summer I used to know.
재즈의 선율이 멈추고 긴 여운만이 남은 밤. 아, 정말 너무 낭만적이네요.
오늘 또 이렇게 음식도 드시면서 재즈 공연도 보셨는데 오늘 공연은 좀 어떠셨어요?
잘 모르는 곡들도 좀 있고 좀 아는 곡들도 있는데 아는 곡이 들어오면 훨씬 더 조금 아, 저렇게 재즈풍으로 이렇게 리듬을 타시는구나 하는 것이 느껴지니까 색다르고 좋았어요.
<laughs>
게다가 날씨도 이게 너무 공연이랑 잘 어울리고 분위기도 너무 좋고 기념일이 아닌데 기념일처럼 느껴지는 날이었던 것 같아요.
영도의 밤은 깊어가고 낭만은 넘쳐 흐릅니다. 오늘 밤 정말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것 같은데요. 오늘 함께한 이 재즈 공연 매주 토요일마다 11월 말까지 계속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이 영도의 낭만을 한번 즐겨보세요.
깊어가는 가을, 감성이 필요한 순간이라면 부산의 밤을 재즈와 함께 물들여보는 건 어떨까요?